하윙 반갑습니다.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녹화를 바로 켰거든요. 지금 진짜 갑자기 원신하고 있었는데 그릇끼리 부딪히는 소리? 지금 이 소리 있죠? 이거 갑자기 들리는 거예요. 소리 한번 꺼봅시다. 안 나! <laughs> 진짜 버그야. <laughs> 다시 키면? 오, 난다. 소리 들리죠? <laughs> 이게 무슨 버그냐고. 아, 진짜 미치겠네. 본타인에서만 그런 게 아니네. 여기서도 이러네. 자선 들어가도 그런가? 어, 계속 들려. 아니 미친. <laughs> 뭐야 이 소리? 여기서 푸리나 꺼내고 딱 앉아있으면 이러면 푸리나 케이크 먹는 소리. <laughs> 짜잔. <laughs> 완벽한데 푸리나 케이크 딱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. 소리까지 완벽해. 오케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끝.